박진감이 넘치는 대구미술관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가깝게 소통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대구미술관 부속동이 개관하면서 그동안 만나보기 어려웠던 소장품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데요. 대구의 근대미술, 그리고 관계와 연결에 주목하는 기획 전시까지 문화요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대구미술관은 2011년에 문을 열어 현대미술의 명맥을 이어온 지역 대표 미술관인데요. 이번 부속동이 개관하면서 시민들을 위한 문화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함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구미술관 부속동 개관을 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미술관이 수집하는 신소장품을 소장품 하이라이트 전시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보여주고자 하는 의도입니다.
디지털 체험 교육, 작품 감상 교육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여러분을 맞이할 예정인데요. 2월부터는 어린이를 위한 교육, 3월은 어른을 대상으로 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창작과 소통의 자리, 시민들에게는 문화향유의 공간을 제공하는 우리.
저희 미술관이 개관하고 14년 만에 이제 공개하는 장소인데요. 보이는 수장고가 있고요. 그리고 6전시실에서는 소장품 조사 연구를 기반으로 한 소장품 기획 전시를 지속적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소장품과 교육을 기반으로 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 더 이제 시민들하고 가깝게 소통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번 부속동에서 눈에 띄는 점은 바로 보이는 수장고입니다. 기존의 수장고는 폐쇄적으로 운영되지만 보이는 수장고는 관람객이 주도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개방적인 공간이죠. 대구미술관은 그동안 전시가 어려웠던 대형 조각으로 수장고를 꾸몄답니다.
이 소장품이라는 것은 이제 미술관의 자산이고, 보이는 수장고를 통해서 관람객들이 이제 대구 미술관의 소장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더 가깝게 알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바랍니다. 계속 변화한다, 모든 것은 연결된다, 영원히 계속된다. 전시는 이제 저희가 인간 중심적인 사고에서 좀 벗어나서 우주의 모든 존재가 좀 능동적이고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를 생각해 보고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전시실 안에만 이제 작품을 전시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보시는 2층 공간이 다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좀 전시도 구성을 했고요. 좀 곡선의 벽을 이용해가지고 저희가 좀 연결되는 그런 흐름을 좀 느낄 수 있도록 전시도 구성하게 됐습니다. 그 한강서클이라는 작품은 1993년에 작가님께서 이제 한강 주변을 직접 배회하시면서 채집한 돌을 이용해서 이제 완성된 작품이고요. 이 작품을 통해서 이제 자연에 대한 동경과 예찬이라는 그런 이제 메시지를 관람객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미야지마 타츠오 작가의 작품 세계를 배경으로 하는데요. 우주와 생명의 시작, 대화와 연결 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뒤에 보이시는 변화하는 풍경, 변화하는 대구미술관이라는 작품은 424명의 시민들이 참여한 이제 프로젝트로 해서 숫자들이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에서부터 9까지의 숫자만을 사용을 하는데요. 0이라는 숫자는 작가한테 이제 비어있는, 없는 그런 숫자입니다. 그래서 죽음을 나타내는 숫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작품에는 이제 0이라는 숫자가 없이 텅 빈 공간으로 이 0이라는 숫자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숫자와 그리고 관람객과 소통하는 작품을 통해서 연결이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그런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구미술관 부속동이 개관하면서 부속동과 연결된 본동의 일부 전시실을 근대미술 상설 전시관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 대구 근대 회화의 흐름 전시가 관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구 근대 회화의 흐름은 1920년대부터 60년대까지 근대미술의 중심이자 큰 비중을 차지하는 회화를 중심으로 해서 말 그대로 대구 근대 회화의 흐름을 조망하는 전시입니다.
이번 전시는 대구 근대 미술사의 주요 시기를 총 4장으로 구성했는데요. 근대 회화의 형성부터 새로운 세대의 등장까지 시대별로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미술 아카이브도 감상하며 대구의 미술 역사를 되짚는 시간이 되겠죠?
다 중요한 작품이기 때문에 <laughs> 두 가지를 꼽자면 굉장히 다른 작품들이 서운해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문의 전화를 받았던 작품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이인성의 사과나무라고 하는 작품인데요. 언제 어떻게 하면 볼 수 있느냐, 상설전이 열리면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인성의 대표적인 향토 색채가 잘 드러나는 작품입니다. 하늘은 굉장히 파랗게, 그리고 땅은 굉장히 빨갛게 그렸습니다. 그 당시에 일본인과 조선인 모두가 조선이라고 하는 풍경을 바라보는 하나의 그 인식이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훨씬 더 강조해서 이인성 같은 경우는 그렇게 조선의 색을 표현한 것이죠. 대구는 특히 근대 미술의 발상지로 많이 알려져 있고, 여기에 대해서 대구 시민들도 자부심이 굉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 작품이 항상 거기에 있다라고 하는 건 도시 차원에서 중요한 의미 같아 보이고요. 타도시 시민들 그리고 해외 관람객들에게도 대구의 정체성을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구미술관 부속동이 개관하는 뜻깊은 행사에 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술관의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공간이 넓어졌는 만큼 더 좋은 전시회를 기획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구 미술 작가들의 중심에 전람회가 기억되어 있습니다. 3월 달에 선스컬리, 세계적인 추상 작가입니다. 그 다음에 장용근 작가를 초청해서 2, 3 전시관을 통해서 하게 되고요. 대구의 문화를 대구미술관 수장고에 가득 채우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박진감이 넘치는 대구미술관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셋.
개식을 모두 마치고 시설 투어도 진행.